안녕하세요. 굽이굽이 돌고 돌아도 아무리 봐도 내 자식인데 세월이 자식에게 기대하지 말라고 하네요. 오늘 인생고개는 부모와 자식 간 세월 따라 변해가는 관계를 여러분과 고개를 한번 넘어볼까 합니다. 자식을 사랑하면서 더 사랑하지 못한다고, 더 해주지 못한다고 애타오지 마십시오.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남김없이 준 것까지가 부모의 한계입니다. 이제부터는 부모의 남은 인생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난 설날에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시골에 계시는 시아버님이 거동도 못하셔서 요양병원으로 옮겨야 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른은 요양병원에 보내면 혀를 콱 깨먹고 내 죽어불란다. 이렇게 고집을 부려서 어쩔 수 없이 친구 집으로 모셔야 될 것 같다고. 하지만 아직 친구도 직장에 다녀서 좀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다른 곳에서 발생을 했죠. 친구 남편이 나는 아버지하고 같이 죽어도 못 산다. 요양병원 알아봐라. 친구 아들, 왜 우리가 할아버지하고 살아야 돼요? 아버지 말처럼 요양병원 알아봐요. 엄마도 착한 척 하지 말고 미련스럽게 살지 말고 나중에 우리에게 아프다고 말하지 말아요. 그 애비 그 자식 아니랄까봐 하는 짓이 똑같더라. 고생해도 피 한 스킨 내가 고생하지. 천남 만날 양반지 장손놀이 하더니 상놈 집안 딸이 좀 모시겠다는데 왜 난리냐고 말했다가 부부싸움만 했다네요. 친구 아들은 요즘 젊은 사람들 살기 너무 힘들다. 조금 있으면 엄마 아빠도 사회생활을 못하면 어떻게 살 건데요? 준비는 해놨어요? 난 내 먹고 살기도 힘드니까 엄마 아빠는 알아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식에게 이렇게 지원을 못 해줬으면 아들 어깨에 짐을 올리지 말아야지. 그렇게 실실 웃으면서 얘기하는 아들이 너무 많이 섭섭했다고 했습니다. 부모는 아무리 어려워도 자식을 포기하지 않고 정말 구세어라 금순이처럼 키우잖아요. 근데 요즘 애들은 우리 살기가 힘드니까 엄마 아빠 노후까지 책임지기 힘들다고 합니다. 미리 선을 쫙 그어버립니다. 나이는 들고 돈은 없어서 자식만 쳐다보는 부모보다 돈이 많아서 자식들에게 집이며 자동차 사주는 부모가 좋다고 하죠. 그런 부모에게 태어난 친구들이 세상에서 제일 부럽다는 젊은 사람들 자주 만납니다. 저 또한 부모님과 함께 집을 장만하러 오는 젊은 친구들을 보면 제 딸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다른 부모처럼 많은 것을 물려줄 것이 없기 때문에 최소한 내 자신이 죽는 날까지 스스로 노후 준비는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고요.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딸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던 기억이 나요. 엄마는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사무실 문 닫고 너희들 결혼하면 아기 돌봄 할머니로 직업을 바꾸고 싶은데 단체로 결혼 좀 하면 안 되겠니? 큰딸, 엄마 엄마 진짜 그렇게 하면 우리는 너무 좋죠. 다른 데 아기 맡기는 것보다 얼마나 우리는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너무 좋은데 엄마 힘들지 않겠어요? 둘째, 엄마 그런 생각은 일절 하지 마세요. 엄마는 엄마 일을 하시면 됩니다. 엄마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엄마 일을 하셔야 되지 왜 우리 애 때문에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을 포기하고 엄마 생활을 포기해야 합니까? 그건 안 됩니다. 엄마 힘 안 빌리고 어떻게든 내 자식은 내가 키우니까 엄마는 엄마 생활하시면 됩니다. 우리 셋째, 키워주면 좋고 안 키워줘도 상관없어요. 엄마 마음대로 하셔요. 저도 일 그만둘 생각은 전혀 없지만 그래도 엄마 이제 좀 쉬어도 돼요. 솔직하게 빈말이라도 듣고 싶었는데 원하는 말이 없어 섭섭은 하더라고요. 요즘 자식들은 너무 솔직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살아가기 힘든 세상 맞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이 변해가는 사고방식은 부모를 정말 힘들게 하는 세상이기도 합니다. 엄마 아빠 우리에게 보태줄 돈 없으면 나에게도 기대하지 말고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서슴없이 하는 세상입니다. 자신들 살기도 힘드니까 엄마 아빠 살 길은 제발 알아서 찾아 살아가라는 얘기죠. 전 노후에 자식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은 조금도 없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입니다. 물어봐라. 돈 낼 아버지가 말을 해야죠. 내가 살 집 아니잖아. 내가 사달란다고 하면 다 사줄 겁니까? 아버지가 어째 죽고 돈만 주면 된다니까요. 알았다. 아버지가 돈 보태고 나머지는 대출 받아서 이자하고 원금은 아들 네가 갚아라. 형은 대출 없이 집을 사주고 나한테는 대출 받아서 하라고요? 아버지가 이제 그 큰 돈이 어디 있노? 그럼 아빠 집은 왜 사는데? 전세 살면 되지. 아빠도 전세 들어간다. 아빠 돈 없다. 아버지는 한참을 아들을 째려보더니 아버지도 전세 대출 받아서 들어가야 한다. 적당한 것으로 장만해서 대출 갚으면 살면 되지, 젊은 놈이 새끼가.
이왕 살 때 큰 평수로 사주면 되지. 그리고 우리보다 경제력이 아빠가 좋으니까 대출 좀 갚아주세요. 형하고 똑같이 해주면 될 것을 아버지도 참 고집 세다. 됐다. 오늘은 그냥 가자. 아버지가 화장실 가고 난 뒤 아들하고 저하고 단둘만 남았을 때 제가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아줌마 보기가 많이 창피했겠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 나도 자식이 셋이 있는데 자기처럼 이렇게 말하면 줬던 것도 확 빼앗고 싶을 것 같아. 대출이자 당연하게 자기가 부담해야지. 자기 돈 아버지에게 맡겼는데 아버지가 탕진했어? 자기는 직장 생활에서 뭐 할 건데? 그리고 전세는 능력 안 되는 자기가 살면 안 될까? 옛날에는 자식 새끼들 많으면 집을 얻을 수 없었는데 요즘은 세상이 많이 변했다? 강아지, 고양이, 늙은 사람은 안 된다고 한다. 누가 집주인이. 애완동물하고 같은 취급을 받는 게 자기 부모님 세대야. 젊고 기운 있는 아들이 집장만 할 때까지 살고 싶은 집 찾아가면서 이사하고 살아. 엄마 아빠 기운도 없고 다 늙어서 이사하기도 힘들어. 부모에게 맡겨놓은 돈 받아가도 지금처럼 하면 안 되는데 뭐가 그렇게 자기는 당당해? 아줌마 자식 같았으면 반은 죽여놨을 건데. 아버지 참 점잖으시네. 생글생글 웃으면서 말을 하니까 아들은 화도 내지 못하고 있다가 아줌마 대출이자 많이 비싸요? 아니, 정부 대출이자는 아주 저렴해. 부모님 이제 힘 없어. 오늘은 아버지가 속이 많이 상한 것 같으니까 아버지 원하는 대로 집에 가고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아줌마에게 전화해요. 대부분 우리 세대에는 자식 공부시키고 자식 결혼시키고 재산이라고는 달랑 집 한 채가 전부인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나마 이런 사람들은 복 받으신 분들이고요. 집이라도 있으니까요. 부모님들 좁은 집으로 옮기고 싶다는 분, 이혼은 한결같이 청소하기 힘들어서 집을 줄인다고 말하죠. 이혼할 때 성격 차이로 이혼한다고 말하는 것과 비슷하더라고요. 속으로 들어가면 천태만상입니다. 요즘 자식들은 시대에 발맞춰 이기적으로 변해가는데 왜 부모들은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을까요? 제가 육십 고개에 들어서면서 내려놓을 만큼 가진 것도 없지만 가진 것이 있다면 내려놓고 모든 근심 걱정은 비워내고 현실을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전 친정 부모님에게 아주 큰 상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큰 부자이기도 합니다. 아버지는 초등학교 아니 국민학교 근처에도 못 가본 농사꾼이었습니다. 한글은 물론 숫자 계산도 자식들 어깨 너머로 배워 저보다 훨씬 똑똑한 분이었죠.
논한마지기 없는 살림살이에 칠남매 공부시킨다고 이웃집 사람들에게 욕도 많이 듣기도 했고요. 그때 언제나 하셨던 말씀이 없는 사람일수록 똑똑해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아무리 힘들어도 부모의 형제들 찾지 말고 아무도 의지하지 말고 혼자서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살다 도저히 견딜 수 없으면 그때 아버지 찾아오라고 하셨거든요. 아버지는 나이 들어도 자식들에게 짐이 절대 되지 않도록 건강하게 살겠다는 약속을 돌아가실 때까지 지켰습니다. 아버지가 줄 수 있는 건 세상 살아가는 법밖에 없어서 정말 미안하다라고 술 드신 날은 언제나 말씀하셨는데요. 세상 살 때는 현명해야 되고 지혜로워야 살 수 있다는 세상 살아가는 법을 남기고 돌아가셨죠. 실물 재산은 아니었지만 그보다 더 큰 가치의 재산을 자식들에게 남겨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믿고 살아가고 있나요? 전 남편도 아니에요. 딸도 아니에요. 제 팔 다리만 믿고 살고 있거든요. 자식들 키우는데 많은 세월을 보냈지만 대부분 중년이 넘은 부부들은 나이가 드니까 사이 안 좋은 부부, 왼수 같은 부부라도 자식보다는 남편, 아내가 낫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자식들이 성장해서 어른이 되었을 때는 부모를 모시겠다는 자식보다 모시지 않겠다는 자식이 더 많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때는 다 늙은 부부만 남겨지겠죠? 자식에게 기대하거나 의지할 생각은 일찌감치 버리고 부부지간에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식들이 잘 되면 자식들 좋지 우리 부모하고는 상관없더라고요. 요즘 부모들 자식에 대한 기대 버린 지 오래되었지 않나요? 부모들은 모든 힘과 돈 그리고 시간을 자식에게 투자하면서 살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변한 탓으로 자식들과의 기쁨도 어깨너머로 전화기 너머로 느끼고 들으면서 살아야 하는 세상입니다. 자신의 노년은 자식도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현실을 묵묵하게 받아들이면서 그 누구도 의지하지 말고 씩씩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인생 고개를 넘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식, 남편, 아내, 가족 너무 의지하지 말고 나 하나만을 생각하고 살아갑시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일어나는 잡다한 사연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